자, 이제 다음 연사분을 모시고 한 말씀 듣도록 할 텐데요. 정동신, 아니 장동신 목사님이십니다. 미국 AKUS 사무총장이신 장동신 목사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장동신입니다. 등신이 아니고 동신입니다. 미국에서 왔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대수장 상임 대표이시고 AKUS 한국 회장님이신 송대성 회장 장군님께서 연사로 서라. 그래서 <laughs> 제가 올라왔습니다. 아쿠스는, 예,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아쿠스는 America Korea United Society라고 하는 이니셜 첫 번째 머리 글자 AKUS, 한국 이름으로 한미연합회 이렇게 부릅니다. 제가 사무총장을 맡고 있고요. 이런 기회에 섰는데요. 아쿠스가 한국에서 조직되어 있지만 미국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가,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가, 애국 활동에 대해서 잠깐 보고 겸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김일성을 찬양하는 음악회가 있습니다. 이런 거 못 들어보셨죠? 뉴욕에서 해마다 합니다. 그 해마다 하는 음악회, 그 음악단이 우륵 오케스트라 심포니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북한에서 자금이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난달 4월 2일 날 맨하탄에서 음악회를 한다고 해서 우리가 나갔습니다. 음악회를 막을 수는 없고 그 입구에서 집회를 가졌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오는데 우리가 설명을 했더니 이 미국 사람들이 우리 설명을 듣고 몰랐다, 기분 나쁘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티켓을 찢어버리고 돌아가는 사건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 심포니 관계자들이 화가 나서 우리한테 와서 항의를 하고 우리랑 시비가 붙었습니다. 근데 폴리스들이 와서 말리고 중재해서 그렇게 해서 일단락이 지어졌는데요. 그리고 한 2주 뒤에 다시 정부가 들어왔는데 4월 29일 날 맨하탄에서 인간 띠입기라고 하는 것을 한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남북 연락소, 남한 북한 유엔본부 연락소하고 그 사이에 인간들이 나와서 띠를 잇고 그리고 남북 간의 평화 협정을 맺으라, 뭐 이런 시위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6.15 공동실천이라는 단체가 나왔다고 그래서 우리 아쿠스가 앞장을 서서 뉴욕 뉴저지에 있는 애국 단체들 결집을 하고 나가서 맞불 집회를 했습니다. 그런데 함마슐드 광장에서 유엔 본부 앞에 있는 그 집회를 한다는 함마슐드 광장에 가보니까 비가 오고 있었는데요. 한 놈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됐나? 그래서 계속 우리는 찾아다니다가 야, 우리끼리 집회하자. 그래서 북한 대표부 앞에 가서 우리가 시위를 했습니다. 데모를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끝나고 돌아오는데 다시 정보가 들어왔어요. 이 사람들이 맨하탄은 여기도 저기도 비가 오니까 옮겨 다닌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뭐 비가 와서 옮겨 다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나온다는 소리를 듣고 피해서 도망다니는 집회를 합니다. 참 그래서 큰 성과를 거두었고요. 끝내는 우리 그 몇몇 사람이 저를 비롯해서 우리 회장 김영길 회장님하고 우리 본부 임원들이 끝내 한번 찾아보자. 그래서 찾아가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동영상 찍고 나온 사람들 얼굴 면면을 다 찍고요. 그리고 우리가 차에서 또 시위도 하고 그랬는데 좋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보는 그 한미 관계, 특별히 북한과의 관계에 있어서 한미 동맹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 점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미국이 한국에 미치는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지요. 그런데 브래드 셔먼이라는 사람 미국 의원 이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HR 3446이라는 법안 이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미국에 쓰는 용어들이죠. 법적 용어들이고 미 하원 의원 이름이 브래드 셔먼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일을 벌였냐면은 2021년 5월 21일 날 미 의회에서 HR 3446이라는 법안을 상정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한반도 평화 법안입니다. 이거를 한국이 시행하라는 겁니다. 이게 한국에 압력을 넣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것이 통과가 되면 미 국무장관은 한국에다 이 압력을 넣도록 하는 그런 법안입니다. 그런데 이 법안에 서명하고 같이 동조한 사람이 몇 사람이 있었어요. 그 중에 그레이스 맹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앤디 김이라는 한국 사람이 있고요. 우리가 서명운동을 벌였습니다. 서명운동을 벌여서 이들에게 항의 편지를 보내고요. 그 다음에 미 하원, 상원 의원 535명에게 individual로 각각에게 다 이메일 보내고 또 서명지를 붙여서 우편 메일로 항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535명에게 보내는 양이 얼만큼 되느냐? 1톤 트럭으로 한 트럭이 넘습니다. 그 종이를 우리가 다 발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이 얼마 들었느냐? 미국 돈으로 3,000불이 들었습니다. 약간 정신 나간 짓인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의사를 표현하지 않으면 안 되겠기에 우리가 나선 겁니다. 그러면서 그레이스 맹을 또 만났습니다. 면담 요청을 했고요. 그리고 우리가 또 그분을 돕겠다고 그래서 돕는 후원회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후원금도 전달하면서 만났습니다. 만났더니 이 그레이스 맹이 우리 이야기를 듣고 남편이 한국 사람이거든요. 나도 한국에 가족이 있다. 한국이 이런 법에 휘둘리면 안 된다. 내가 서명할 때는 몰랐다. 그러면서 이 서명 부분을 수정을 하겠다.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그런데요, 예. 그런데 재미난 것은 그 이후에 HR 3446 뉴스가 미국에서 나올 때마다 그레이스 맹 이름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지난해에 회기 만료로 폐기가 됐습니다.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여기에 심각한 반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년에 3월 1일 날 브래드 셔먼이 다시 한반도 평화 법안을 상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법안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HR 1369입니다. 제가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들이 맛이 가긴 간 것 같아요. 1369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369, 369, 369 요 게임을 하고 싶은가 봐요. 그래서 브래드 셔먼이 만든 법안을 저는 우리 이제 임원들과 AKUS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브래드 셔먼은 369, 369, 369 한다. 자, 이렇게 하자. 그런데 심각한 것은 사실 오늘 제가 확인을 했더니 27명이 동조 서명을 했습니다. 이게 왜 심각하냐면은 끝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끝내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끈질기게 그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대한민국 조국을 이렇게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미국 하원 의원들 몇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뒤에 움직이고 있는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조사를 했습니다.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처음에 브래드 셔먼이 발의를 할 때에 그 날짜가 2021년 5월 21일인데 같은 날 문재인이 미국에 와서 바이든하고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뉴스를 검색하면 나옵니다. 그리고는 이걸 이슈화시킨 것입니다. 국민들은 아무도 모릅니다. 관심도 없었어요. 이거 누가 찾아보지 않으면 제가 딱 찾아본 겁니다. 일일이 찾아보고 공부하는 과정에서 발견했는데 같은 날 그날 대통령이 정상회담한다는 이슈로 뉴스를 타진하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모으고 거기에 브래드 셔먼이 한반도 평화 법안을 상정했다는 또 이슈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뭘 말하는지 몰랐습니다. 이제는 압니다. 그게 결정이 나고 압력이 되면 국제적 압력이 되고요. 한국은 그 압력에서 견뎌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유엔이 철수해야 됩니다. 유엔이 철수한다는 것은 미군이 철수하는 겁니다. 미군이 철수한다는 것은 곧 대한민국이 공산화 되는 것입니다. 이게 그들의 로드맵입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걸 알려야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직도 끝내지 않고 HR 1369라고 하는 법안으로 다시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오래전에 2007년 7월 30일 날 미 하원 의회에서 100% 통과시킨 우리 한국과 관련된 결의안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일본군 위안부 사죄 결의안입니다. 미국 법 용어로는 HR 121입니다. 그런데 이것이요, 2007년 7월 30일 날 통과가 될 때 대한민국이 다 좋아했습니다. 모든 국민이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이 법안은 꼭 10년 전 1997년 그때 이 법안이 발의가 될 때에 HR 121이라는 이름으로 발의가 됐지만은 데니엘 윌리엄 리핀스키라고 하는 일리노이주의 하원 의원이 발의를 할 때는 아무도 관심을 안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폐기된 줄 알았습니다. 근데 10년 뒤에 다시 되살아나서 이 법안이 통과된 것입니다. 왜 그들이 끈질기게 지금 이 한반도 평화 법안을 잡고 있느냐? 폐기된 게 아닙니다. 한 해가 지나면 폐기된 것 같지만 다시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저들의 전략입니다. 지금도 어디에선가는 저들이 머리를 조아리고 전략을 짜고 아스팔트로 나오게 하는 세력들을 만들고 자극하고 문화적인 방법으로 접근하고 우리를 혼란과 편가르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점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부족하지만은 미국에서 이 일을 열심히 우리 하고 있습니다. 김영길 회장님과 우리 송대성 회장님이 한 4년 전에 만나가지고 두 분이서 정말 한국과 미국에서 민간인들이, 일반인들이 우리가 한번 일어나서 한국을 위해서 일할 수 있게 없는가 머리를 조아리고 생각하고 만든 단체가 아쿠스고요. 저는 부름받아 사무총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지금도 네, 고맙습니다. K-팩과 종북 좌파 주사파 세력은 밀실에서 끝없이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돈이 어디서 나오는지 모릅니다. 엄청난 돈을 가지고 미국 의원들을 로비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일들에 우리가 속으면 안 됩니다. 방심은 절대 금물입니다. 안일하게 대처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결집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저희 동네에 미친 사람이 하나 삽니다. 그런데 하도 못된 짓을 하는데 하루는 친하게 지내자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총을 들고 있고요, 실탄도 있고요, 총을 계속 쏘면서 친하게 지내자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총을 없애고 좀 친해보자 그랬습니다. 북한이 핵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평화가 이루어집니까? 핵 문제는 다루지도 않고 거명도 안 하고 말도 안 하고 이런 미친 짓이 어디십니까? 그래서 미친놈은 몽둥이로 다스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미친놈은 몽둥이로 다스려야 됩니다. 맞습니까? 자, 여러분 감사하고요. 올라왔으니까 제가 구호 한번 외치고 가겠습니다. 한미동맹 만세 이러면 여러분 한미동맹 하면 여러분이 만세! 만세! 만세 세 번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크게. 예, 고맙습니다. 한미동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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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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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국연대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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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정말 훌륭한 일 하시죠? 이 미국 AKUS 사무총장이신 저희 장동신 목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정말 우리 국민들이 모르는 사이에 해외 우리 교민들이 나라를 위해서 정말 큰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